안녕하세요, 어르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어르신 오늘 벌써 6월 말일이네요.
예, 오늘 말이 벌써
30일이에요. 예, 벌써
이야, 잘 간다, 잘 가.
마지막이다.
반년이 훅 지나갔다, 그지?
예.
아이고, 어쩌노, 벌써 반년이 지나가고 반밖에 안 남았네 하시지 말고, 아이고, 반이나 남았으니까네 앞으로 좀 더 열심히 한번 해보자 이런 마음으로 우리 다 같이 한번 잘 보내볼게요.
예, 예, 예.
예.
오늘은 어르신들 이렇게 보세요.
수박.
뭐지?
이게 아가모 그래프라는 거예요.
어, 아감.
저도 잘 이런 말은 처음 들어보는데 이렇게 옆으로 보세요. 옆으로 보면 글씨가 보이죠.
음,
또 이쪽으로 보면 그림이 보이죠.
그럼이고.
그죠? 요렇게 다 펼쳤을 때는 이렇게 되는데 요렇게 색칠을 따로 해가지고 접으면 한쪽 면으로 보면, 그죠?
뭐, 수박이가 뭐고?
음, 음.
그림이 보이고, 그죠? 또 한쪽 면으로 보면 글씨가 보이고 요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수박이네.
예, 여기 착시 효과예요.
수박이야, 수박.
요런 게 착시 효과인데 수박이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이게 드리면 글씨 따로 그림 따로 색칠을 따로따로 하셔야 돼요. 글씨 그림 막 여러 가지 하시지 말고 글씨는 글씨 색깔만 하시고 그림은 우리 그림은 따로 좋아하시는 색깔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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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먼저 두 번째, 네 번째, 여섯 번째, 마지막째 요거 글씨부터 먼저 색칠하시고 그림은 뒤에 색칠하시는 게 덜 헷갈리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드리면 선생님들이 요 글씨에 무슨 색깔 하셔야 되는지 가르쳐 드릴 거예요.
예, 예, 예.
그럼 글씨부터 먼저 색칠하고 수박은 뒤에 하시고. 근데 여기가 수박만 있는 게 아니고 참외도 있고 자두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야,
그래서 선생님들이 가르쳐 드릴 테니까 잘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음,
예. 이 뭐, 글자도 그렇고, 뭐.
네, 여기에 요거는 그림이고 요거는
뭐가 뭔지 모르겠다.
아니요.
내가 끌어놨는 데는 이렇게 색칠하셔야 돼요.
글씨는
이렇게.
글씨만.
제가 해준 데는 요 색으로
알았지?
어르신은 포도부터
요거부터 글씨부터 색칠하세요.
먼저 색칠하고 포도 어르신은
참외네요.
어르신은 자두네요.
꺼놨는 데는 요거를 그냥 다 하면 돼요.
자두는
보자. 정말 씨, 이리 가봐요.
요 색으로.
어르신 참외래, 참외.
요거만 색칠을 하세요.
어르신 수박이에요. 수박 그림이에요.
여기만 고맙습니다. 예.
어르신 여기
어르신은
예, 어르신은 수박이거든요.
제가 꺼놨는 데는
음,
수박이니까 그래서 보고 제가 해드릴게요.
이렇게 색칠만 일단 하세요.
펴드릴게요.
음.
요거만 색칠하세요.
여기만 요 칸 채워봐요. 어르신 요거만 색칠해요.
색칠 한번 해봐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채워봐요. 요 칸을 다 채워봐요.
이건 아니고 어르신 요
어서 오세요.
그림은 하지 말고 글씨 요거. 네, 아니 그거는 놔두고.
아,
점 찍어놓은 거만 하세요.
아,
요거.
조금 더 아, 여기도 칠하시고 여기 어르신이 잘하시네. 어르신 잘하시네.
무슨 작업이? 무슨 작업?
어르신 이렇게 되면 무슨 글자예요? 이렇게 접으면 글자가 되는 거라. 이렇게 하면.
아이고 지금 씨.
아이고야, 욕 나왔다.
아이고 할매도 욕할 줄 알아?
<laughs> 아이고야, 욕 나왔다.
해설하는 사람 들어가보니 욕하는 사람 아이고
이것도 다 응, 그것도 다 제가 점 찍어놓은 건 다 하세요.
자도 한번 여기 칠해보세요.
자, 요거 한번 해보세요, 어르신.
어르신.
네, 여기.
응, 여기도 하고.
어르신. 요거 세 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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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는
요거 매일매일 칠하세요, 언니 다.
그런 게는 다 했거든. 이런 데는 뭐 하는 거.
그 가게 거기 가가 되는가? 거기는 뭐 얼마나 먼 거, 뭐 한번 가야 안 오고
빨간색,
걸어가 뭔가 뭐.
아, 박, 박. <laughs> 이건 어떻게 봐. 아이고, 잘했다. 요 줄에는 또 할까?
응, 계속.
맞다, 이거는 거봉인가 봐요.
큰가 봐.
네.
네, 이거 마저 마무리 하셔야지.
진하게 어르신 진하게 하시면 진하게. 중요해. 잘라놓은 모양이거든요.
빨라.
그러니까 여기는 빨간색을 칠하면 좀
빨간색을 칠하세요.
여기는 빨간색 칠하고 여기는
어르신들 이제 색칠은 대충 다 하셨죠?
예.
그래도 어르신들이 생각보다 색칠을 너무 잘 하셨어요.
둘이
예.
잘했다, 야, 택배한테 쳐발라.
예, 이제 색칠하고 나면 저 부채 있죠, 부채. 부채 우리가 접을 때 한 번은 요래 접고 한 번은 요렇게 접고 하잖아요. 부채 접을 때. 그리고 여기 선이 다 있죠, 어르신들. 요 선대로 안으로 한번 접었다가 뒤집어 한번 접고 안으로 한번 접고 이렇게 부채처럼 부채 접기를 한번 해볼게요. 예, 색칠 다 하셨으니까 한번 접어보세요.
그냥 접을까요?
예.
그냥 이렇게만.
예, 예, 그렇죠. 접기만 다 접어요. 안으로 한번 바깥으로 한번 펼치고.
아이고, 참
선대로만. 예, 선대로만.
있는데 이렇게 하면 이게 커가지고 한번 봐봐봐.
응.
이거는 뭐 하는겨?
어르신도 접어보세요. 줄대로 이렇게.
참외라.
이렇게 줄대로 어르신. 이렇게 줄대로
먼저.
이렇게 다 접어보세요. 한 번씩.
어르신, 이거 한번 펼쳐봐봐요.
색칠은 안 하셔도 돼요.
펼쳐봐봐, 어르신. 이렇게 펼쳐봐봐. 응, 펼쳐봐봐요. 뭐가 있나?
됐다. 맞네. 그래, 떠가갖고 먼저 그래 줘도 돼.
이렇게
그래, 그래 되지. 안 그래?
응, 또 반대로. 반대로 이렇게 한번. 또 안으로 한번.
어르신 이렇게 접어보세요. 이렇게 앞으로, 요 선대로 앞으로 한번.
까만 선을
요 색칠하고.
빨간색으로 까만 선, 까만 선 있죠. 이렇게 딱 해갖고 한 번은 앞으로 딱 접어갖고 접고 이렇게 접고 뒤집어서
옳지. 아이고, 잘하시네.
근데 또 이렇게 보면 수박 그림 보이죠? 그죠? 이거예요. 이렇게 보면 글씨 보이고, 이렇게 보면 수박 그림 보이고. 이거예요.
어르신 펼쳐보면 이렇게 돼요, 어르신. 한번 보세요.
네, 어르신들 이제 한번 적어봤죠? 적어보니까 어때요? 이렇게 보면 그림이 보이고 또 이렇게 보면 글씨가 보이고 하죠?
알았어.
우리 수인 어르신 해놓은 거 한번 볼게요. 참외요. 글씨가 보였다가 그림이 보였다가 하죠? 어르신들 거도 이렇게 너무 잘하셨어. 되게 어려울 거라 생각했는데 역시 어르신들 잘하시네요. 오늘도 하신다고 수업하신다고 너무 수고하셨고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둘, 셋. 여보. 감사합니다.
보이거든요. 이렇게 하면 참외, 그림은 그림 색깔대로 하면 더 잘 보일 텐데.
아따, 이거 수박 먹으면
이렇게 붙여서 보면 이렇게 넓게 말고
어르신 사진 하나만 찍어드릴까요?
와, 뭐 집에 가야 뭐 누가 있나 1200개.
그러게.
누웠다.
전화 어르신 표정이. 백영 어르신 너무 좋아하는데? 보세요, 어르신.